업그레이드된 애완 동물 스프레이 손질빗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많은 고객님들께서 강아지와 고양이의 털 관리가 한층 수월해졌다고 입을 모아 말씀하셨어요. 특히 스팀 브러쉬 기능 덕분에 털 엉킴이 줄어들고 깔끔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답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볍고 다루기 쉬워서 애완동물 그루밍이 즐거운 시간이 되었답니다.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고양이 스팀 브러쉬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삼 인 일 기능 덕분에 브러싱, 마사지, 그리고 스프레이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. 특히 고양이 털이 쉽게 빠지고 엉키는 문제를 해결해주니 애완동물 관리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. 사용 후에는 고양이가 편안해하고 스트레스도 줄어드는 것 같아요. 에이비에스 재질로 가볍고 손에 잘 잡혀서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이후로는 미용 시간도 단축되고 집안의 털 문제도 많이 개선되었답니다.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번에 사용해본 애완동물 스테인레스 스틸 그루밍 브러쉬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. 이 브러쉬 덕분에 우리 집 강아지의 엉킨 털이 쉽게 풀려서 너무 기뻤어요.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튼튼하고 두 가지 면으로 되어 있어 다양한 털 상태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특히 가장 심한 매듭도 부드럽게 잘 풀어주니 반려동물도 스트레스 받지 않는 것 같아요. 고양이와 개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털 빠짐이 덜해지는 효과도 있어서 살림에도 도움이 되네요. 정말 만족스러운 구매였습니다.